안녕하세요. 오늘은 히피펌 손질법을 설명드릴 건데요. 우선은 의외로 고객님들이 손질을 못하시는 언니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실 때 시간이 부족해서 대충 말리시고 나가시는 언니들도 있고, 내지는 또 너무 흑손이거나 곰손이어서 손질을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손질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히피펌을 하고 나오신 지금 바로 물기가 젖은 상태시고, 우선은 나오셔서 집에서 혼자 셀프로 말리실 때는 대부분 두피 부분이 많이 죽기 때문에 두피 부분을 먼저 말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기를 틀고 우선은 작은 바람으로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실 수 있어서 작업을 할게요. 두피, 이마에, 고객님들 대부분 이마의 중간 정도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히피펌을 어떤 굵기로 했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나시겠지만 어쨌든 베이스는 이제 두피에서 떨어지는 이마 중간 정도 선이라고 이제 감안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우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마의 중간 부분에서 첫 단이 떠지시는 거라 가지고 여기에다 손을 이렇게 받치고 약간 위로 밀듯이 올려서 드라이를 말릴 거예요. 우선은 숱이 많으신 분들도 있고 적으신 분들도 있는데 두피 부분은 밑으로 많이 처지기 때문에 조금 더 민머리보다 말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두피 부분에 살짝 바람을 몇 번 넣고 살짝 내려놓으면 보이시죠? 두피 부분이 약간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거든요. 이게 첫 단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서 바람을 주시고 살짝 내려놓으면 컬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 볼륨감이 확 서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옆으로 가로로 살짝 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를 살짝 한번 해주시면 탁 내려놓으시면 알아서 이렇게 팡 튀어나오거든요. 다시 한번 옆으로 머리를 카락을 잡고 살짝 살짝 틀어준 다음에 살짝 내려놓으면 펑 튀어나오죠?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이제 손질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들어 올려서 한 번에 이렇게 주시고 반복. 다시 한번 밑에다가 이렇게 주시고 내려서 컬 한번 보시고 반복. 이렇게 계속 물기가 걷어지면서 웨이브 결이 자연스럽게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깔끔하게 정갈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언니들 같은 경우에는 거울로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 움푹움푹 패인 부분을 살짝씩 더 말려주시는 게 예쁘시거든요. 그래서 들어간 부분 살짝살짝 포인트 주시고 이렇게 집에서 거울로 하실 때는 이렇게 살짝 주고 내려놓고 그럼 알아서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좀 굵은 웨이브, 굵은 히피 같은 느낌을 원하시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약간 물결 흐르는 느낌처럼 웨이브 단이 떨어지기 때문에 집에서 하실 때는 우선은 처음에 손질 못하시는 언니들 밑에 들어서 바람을 전체적으로 주시다가 살짝 내려놓으시면 결이 잡혀서 보여요. 그러면은 거울로 봤을 때 결이 이렇게 움푹움푹움푹 패인 부분만 살짝 잡으셔서 이렇게 좀 더 눌러주시면은 그 부분을 말려주시면 이게 결 자체가 되게 예쁘게 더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말리시면 되고, 워낙에 그냥 내추럴하게 그냥 막 퍼지거나 엉키시는 느낌이 좋다 하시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여기 공식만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똑같이 들어서 막 바람 준 다음에 퉁 내려놓는 느낌, 이렇게 말리시면 되세요. 근데 막상 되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이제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처음 해보셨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버벅대실 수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씀하셨던 여기 첫 단 여기만 잘 말리시고 약간 자연으로 말리셔도 예쁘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피를 약간 밀어서 살짝 어느 정도 살짝 바람 주고 딱 내려놓으시면 볼륨이 잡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들어가죠? 그다음에